자, 여러분 오 단원 여러 가지 단위 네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넓이 단위 사이의 관계를 알아볼 겁니다. 우리 앞에서 배웠던 제곱미터, 그 다음에 이거 안 보이네. 앞에서 봤던 제곱미터, 그 다음에 아르, 헥타르, 제곱킬로미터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자. 크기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제곱미터를 몇 배 하면 일 아르라고 했습니까? 일 아르가 얼마입니까? 백 제곱미터죠. 그러니 몇 배 한 겁니까? 백 배 한 거다. 됐죠? 어, 그 다음에 일 헥타르는 일 아르를 몇 배 한 겁니까? 일 헥타르가 얼마라고 했습니까? 백 아르라고 했죠. 그러므로 백 배이다. 됐죠? 그 다음에 일 제곱킬로미터는 일 헥타르의 몇 배입니까? 일 제곱킬로미터는 백 헥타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몇 배? 백 배 되겠죠. 영 두 개 붙이면 됩니다. 그죠? 단위를 하나 올려주고 영 두 개 붙이면 된다. 백 배니까. 반대로 봅시다. 일 제곱킬로미터를 몇 배 하면 일 헥타르가 됩니까? 음, 백 배 커졌으니까 얼마? 백분의 일 배 작아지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 헥타르가 아르로 올 때는 얼마? 또 백분의 일 배 하면 되죠. 백 배 커졌으니까 백분의 일 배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르가 제곱미터로 올 때는 몇 배? 백분의 일 배다. 그죠? 백분의 일 배인데 어떻게 됩니까? 영 두 개 붙여야 되죠. 단위를 하나 낮춰주고 영 두 개를 붙이는 겁니다. 영 두 개를 붙였는데 왜 작아지는 거지? 단위가 달라졌으니까요. 숫자와 단위를 잘 기억해 둬야 되겠습니다. 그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꼭 알고 있어야 된다. 자, 교과서 활동 일, 활동 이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교과서는 백오십오 쪽입니다. 자, 넓이 단위를 한번 바꿔보자. 우포늪의 넓이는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팔백오십, 팔백오십사만 제곱미터라고 합니다. 자, 아르로 바꾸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영 두 개 지웠죠. 팔만 오천사백 아르다. 헥타르로 바꿀 때는 백 배, 백 배니까 영 두 개 지워야 되죠. 팔백오십사 헥타르다. 넓이로 바꿀 때는 소수점 두 개 옮겨야죠. 팔 점 오사 제곱킬로미터이다. 됐죠? 이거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봅시다. 하고 난 다음에 이, 영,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 했죠? 선생님 맨 위에 하나만 했는데 밑에 것도 여러분들이 잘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순천만과 보성 갯벌을 전부 넓이 합치면 얼마입니까? 삼억 오천오백만 제곱미터라고 합니다. 아로로 바꾸면 영 두 개 소수점 이렇게 옮겨가야 되죠. 음, 백 배니까. 그래서 삼십오만 오천 아르다. 헥타르로 바꾸면 영 두 개 지우면 삼천오백오십. 그 다음에 제곱미터로 바꾸면 한 칸, 두 칸, 소수점 한 칸, 두 칸 이동하니까 삼십오 점 오 제곱미터, 제곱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강화, 매화, 마름, 군락지는 제곱미터로 바꾸면 삼천 제곱미터죠. 아르로 바꾸면 삼십 아르고, 헥타르로 바꾸면 영 점 삼이고, 넓이로 바꾸면 두 칸 더 가야 되죠. 이렇게 영 점 영 한 칸, 두 칸, 영 점 영영삼 제곱킬로미터이다. 됐죠? 신안 장도 산지습지 넓이는 구만 제곱미터입니다. 구백 아르고 구 헥타르겠죠? 그죠? 그 다음에 제곱킬로미터로 바꾸면 영 점 영구 제곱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물장 오리 오름 습지는 아르로 바꾸면 육천이백팔십 아르다. 헥타르로 바꾸면 육십이 점 팔이고 제곱킬로미터로 바꾸면 영 점 육이팔 제곱킬로미터이다. 됐죠? 자, 근데 자, 넓이에 따라서 어떤 단위를 쓰면 좋겠습니까? 우포늪 같은 경우는 뭘로? 뭘로? 우포늪 같은 경우는 제곱킬로미터로 하는 게 훨씬 간단하죠. 그리고 순천만 보성갯벌도 마찬가지 제곱킬로미터로 하는 게 훨씬 간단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강화, 매화, 마름, 마름 군락지는 헥타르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르로 하면 훨씬 보기 좋겠죠. 소수점 나오는 것보다는 안 나오는 게 나을 겁니다. 그 다음에 신안 장도 산지습지는 헥타르로 나타내는 게 낫겠죠. 그죠? 소수점 안 나오는 게 나으니까. 그 다음에 물장 오리오름 습지는 요게 잘 낫겠죠. 헥타르로 하는 것. 자, 그래서 넓이에 따라서 어, 넓이에, 넓이가 얼마나 크냐 작냐에 따라서 이 쓰는 단위들을 각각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왜? 숫자를 작게 만들려고. 우리 지금 숫자를 작게 만들려고 여러 가지 단위를 배우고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마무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습지 주변에 조성된 공원 안내도라고 합니다. 사다리꼴 모양 공원의 넓이를 주어진 단위로 각각 나타내 보시죠. 넓이. 아, 구해야 되겠네요. 그죠? 사다리꼴이니까 어떻게 직각돼 있죠. 높이 돼 있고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됐죠? 칠, 팔, 오십육 더합니다. 그죠? 윗변, 윗변 더하기 아랫변 칠이죠. 높이 칠, 팔, 오십육 나누기 이 하면 이 넓이는 얼마? 제곱킬로미터는 얼마? 이십팔 제곱킬로미터이다. 됐죠? 헥타르로 바꾸면 백분의 일 배. 백분의 일 배란 건 뭐야? 소수점이 뒤로 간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이천팔백 헥타르다. 아르로 바꾸면 이십팔만 아르. 제곱미터로 바꾸면 이억 팔천만 제곱미터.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아, 이천팔백만. 이천팔백만, 이천팔백만 제곱미터 됩니다. 됐죠? 어? 이렇게 어떻게 된다고? 백분의 일 배, 백분의 일 배, 백분의 일 배. 됐죠? 백분의 일 배. 음. 됐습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자, 넓이 단위 크기. 음. 제곱미터 R 백 배, R 헥타르 백 배, 헥타르 제곱킬로미터 백 배. 그렇죠? 반대로 할 때는 어떻게? 백분의 일, 백분의 일, 백분의 일. 됐죠? 꼭 기억합시다. 정지해두고 눈에 꼭 넣읍시다. 자, 이제 연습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길어주고 있다. 자, 넓이 사이의 관계 일 제곱킬로미터는 백 헥타르고 만 아르고 일, 십, 백, 천, 만, 백만, 백만 제곱미터 둘, 둘, 둘 됐죠? 그렇죠? 일 제곱미터는 얼마? 아르 백분의 일 배니까 어떻게 됩니까? 백분의 일 아르 됐죠? 헥타르는 만분의 일 아르 그죠? 됐죠? 이렇게 백만 분의 일 제곱킬로미터 되겠습니다. 됐죠? 백분의 일 배니까 됐죠? 음. 됐습니다. 자, 다음 문제. 그래서 앞에 거 정리해 봅시다. 일 헥타르는 일 제곱미터의 몇 배입니까?